밤 열두 시 정도가 됐어.
어.
근데 이제 핸드폰, 근데 이제 핸드폰
야, 너 그거 하지 마. 야, 너 그거 하지 마. 해라 해. 아유.
밤 열두 시가 넘었는데 어. 문자가 왔어. 나 장훈이 오빠인데 통화되면 좀 연락 좀 해줘라고 연락 온 거야. 그- 근데 내가 밤 열두 시에 넘어서 아, 이 오빠가 나한테 왜냐면 평소에 무슨 연락한 사이가 아니니까 전화가지고 아유 오빠 어쩐 일이세요?
자, 일단
이랬어. 그러니까 어 그래. 아유 뭐 녹화하고 있었어? 그래서 아 예. 그러니까 아 나는 뭐 나도 지금 들어왔어. 지금 들어왔다는 얘기 안 물어봤는데 왜 하는 거야? 아니 내가 이거 지금 들어왔는데 아까 들어왔는데 내가 알게 뭐야. 아, 오빠 근데 무슨 무슨 일 있으세요? 그러니까 어 아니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니고 너 다음 주에 아형 나오잖아. 그래서 아 예 나오죠. 친구가 가방 사업을 하는데 가방을 나한테 꼭 선물해주고 싶었다고 하더라고.
와, 로맨티스트!
중요한 건 뭔 줄 알아? 남자한테 백 받아본 거 처음이야.
야, 이거가 어찌됐든.